이제 그 수난 이야기입니다. 설화라고 그러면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요즘 내러티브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번역하면서 이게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그 뭐냐면은 내러티브가 있고 테일이 있고 스토리가 있고 뭐 그 이야기라고 할 때 영어 단어가 굉장히 많고 우리나라에도 그렇잖아요. 뭐 전설, 전승, 민담, 설화, 뭐 이야기, 뭐 다 용어가 다 세밀하게 구별되어 있는데 뭐 설화라고 그래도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서 저는 번역할 때 그냥 설화라고 했는데 누가 그걸 좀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다음부터 번역할 때 내러티브는 그냥 내러티브로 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스퐁이 그거를 다 구별해서 썼는지는 또 저는 또 모르겠더라고요. 쓸 때는 스토리라고 했다, 내러티브로 했다, 뭐 passion narrative라고 하거든요. 수난 이야기를. 뭐 그러니까 그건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수난 이야기를 이제 볼 텐데요. 수난 이야기는 이 전례적인 구성이 된 아주 대표적인 부분입니다. 수난 이야기는 크게 유대인들이 어떤 중요한 절기에는 그 24시간 예배를 드렸대요. 그리고 그게 그 스퐁이 여기에서 이제 소개를 하는데 성공회나 이런 그 예전을 중시하는 교회들은 사순절 때 그 수난 주간에 24시간 철야 예배 드리는 전통들이 있었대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바쁘니까 그걸 다 못하는데 시간을 정해서 이 시간부터 이 시간까지는 누가 교회 와서 그 교회 기도하면서 지키고 그 당번을 정해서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하는 게 있는데, 유대인들은 그런 24시간 철야 예배들이 절기 때마다 종종 있는데 이 유월절 그 기념의식에서 이렇게 3시간씩 8번으로 나눠진 이제 의식을 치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 챕터에 안 돼 있고 더 뒷부분에 415페이지에 가면은 그 김준우 교수님이 표를 만들어 갖고 그 책을 편집하시면서 보기 쉽게 넣어놨는데, 마태복음에 보면은 그 구분이 되어 있어요. 본문을 잘 읽어보면 오후 6시부터 저녁 9시까지는 유월절 식사에 관한 본문, 9시부터 12시까지는 예수님 겟세마네 기도에 관한 본문, 12시부터 오전 3시까지는 유다의 배신, 새벽 3시부터 6시까지는 베드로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닭이 울기 전에 부인하는 건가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그 세 번 부인하는 것, 그리고 6시부터 9시까지는 빌라도의 신문, 그리고 조롱들, 그리고 9시부터 12시까지는 십자가 처형, 그리고 강도들 이야기가 나오고요. 12시부터 3시까지는 온 땅이 어둠으로 뒤덮였다, 이 이야기가 나오고, 오후 3시부터 오후 6시까지는 아리마대 요셉이 장례를 치르는 이야기까지 해서 딱 8개로 나뉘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제 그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을 종합해서 읽어보면 그 시간 구분이 비교적 명확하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실제 일어난 사건의 순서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그것을 바탕으로, 어떤 사건을 바탕으로 이것을 예배의식을 위해서 재구성한 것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이야기들, 그 안에 담긴 의미들도 어떤 문자적인 차원에서, 사실은 여러분 그 문자적인 읽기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없는 게, 예수님이 병을 고치셨다. 만약에요. 어떤 군대 귀신을 고치셨다. 그러면 야, 신기하다. 요즘도 그런 일이 일어나나? 뭐 이 정도 관심에서 <laughs> 끝이잖아요. 나도 병 걸리면 기도하면 나을까? 근데 사실 기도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나을 때도 있죠. <laughs> 뭐 기도 때문에 낫는지 저절로 난 건지 모르지만 뭐 나는 자기가 경험했다니까 뭐 의심할 수는 없는데 안 날 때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왜 이 병고침의 이야기를 이 복음서에다가 이렇게 기록했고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 여기에는 왜 이런 이야기들이 있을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더 깊은 차원의 의미라는 걸 스퐁이 계속해서 반복하는 그 주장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렇게 실제로 본문이 그렇게 나뉘어져 있고요. 또 어떤 예배적이고 문학적인 의도를 가지고 기록된 것이라는 것이 이 내용에 담겨 있습니다. 그 시편 22편에 나온 내용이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그대로 이제 다시 반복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시편 22편 보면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또 7절 8절에 보면은 이제 군인들이 조롱하고 옷 나눠 갖는 이야기들, 뭐 이런 그 또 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 그를 구원, 너가 정말 구세주라면 자기 자신도 구원해 보라지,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 시편 22편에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새 번역입니다. 나를 보는 사람은 누구나 나를 빗대어서 조롱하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면서 얄밉게 빈정댑니다. 그가 주님께 그토록 의지하였다면 주님이 그를 구하여 주시겠지. 그의 주님이 그를 그토록 사랑하신다니 주님이 그를 건져주시겠지. 이거 군중들이 하는 조롱 이야기죠. 또 악한 일을 저지르는 무리가 나를 에워싸고 내 손과 발을 묶었습니다. 뼈마디 하나하나가 다 셀 수 있을 만큼 앙상하게 드러났으며 원수들도 나를 보고 즐거워합니다. 나의 겉옷을 원수들이 나누어 가지고 나의 속옷도 제비를 뽑아 나누어 가집니다. 이거 마태복음에 나오는 그 수난 이야기에 나오는 내용이 시편 20편에 아주 거의 그대로 나와 있는 것을 마태가 인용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바라바 이야기가 이제 다시 한번 잠깐 해야 되는데요. 이 바라바라는 강도를 그 빌라도가 화난 유대인 군중들에게 야, 내가 유월절 명절이니까 한 명을 특별 사면해 주겠다. 그러면서 누구를 해줄까? 여기 예수는 별로 죄가 없는 것 같으니까 예수가 어떠냐? 그랬더니 아, 필요 없고 바라바를 놔주십시오. 뭐 이러면서 군중들이 소리를 지르고, 그래서 결국은 바라바를 놔주고 바라바는 사라지죠. 그 이야기가 이 뭐랄까요? 어떤 그 반유대주의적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였다라는 어떤 반유대주의적인 맥락에서 해석되기보다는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그 속죄제의, 그러니까 희생양과 아사셀 염소 이런 것들과 관련된 것으로 해석하는 이 해석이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바라바 이름에 관한 연구라는 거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떤 카톨릭 쪽 신부님이 쓰신 것 같은데 그 하나 논문, 짧은 논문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인터넷에서 아마 제 기억에는 그 김진호 소장님 하시는 제3시대 그리스도교 연구소 홈페이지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마 굉장히 흥미로운 논문인데, 이제 쉽게 생각하면은 바라바가 이제 이름을 그 성경에 나오는 이름에 바가 붙은 거는 누구누구의 아들이란 얘기거든요. 바아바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아바는 뭐냐? 예수님이 아바 아버지 할 때 아바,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 사건에 예수님의 수난설화에 하나님의 아들이 둘이 등장하는 거죠. 하나는 예수님이고 하나는 바라바, 둘 다 하나님의 아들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는 십자가에서 피를 흘림으로써 죄를 사하는, 정결케 하는 그 속죄제 양의 어린 양의 피 역할을 하는 것이고, 바라바는 거기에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지고서 저 사람들 그 광야로 나가는 아사셀 염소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그런 그 주장이 있어요. 그것은 모르겠어요. 얼마큼 지지를 받는 주장인지 모르겠는데 이 스퐁도 그 얘기를 하고요. 그 이런 주장을 이제 조금 진보적인 학자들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여러 군데서 제가 읽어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 이야기다. 이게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 죄로부터 놓여내고 정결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여기에 이제 하고 있는 것이고요. 스퐁이 이제 그 뒤에 가룟 유다에 대해서도 몇 가지 예를 들어서 가룟 유다 역시 상징적인 인물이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도 바울의 편지에도 그 사도가 그 뭐 열둘, 그 열둘 뭐 이렇게 나오는 그런 몇 가지 표현들, 그리고 이 유다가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죽음에 관한 이야기들, 이 배신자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들이 구약에 나온 것들과 겹쳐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유다도 실제로 뭐 있었겠죠. 뭐 없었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있었다 하더라도 그 유다를 둘러싼 이야기 자체는 구약 이야기를 가져다가 그 다시 한번 그 문학적으로 해석한 내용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스퐁이 상징적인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이 다 실제 인물이 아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원형이 있지만 그 원형을 해석하는 툴로 구약을 가져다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우리가 가지고 봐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그 십자가 사건과 관련해서 한 가지 또 스퐁은 중요하게 다루진 않지만 이제 그 부활 이야기가 나온 부활 논쟁이 있어요. 이게 육체 부활이냐 의미의 부활이냐 그래갖고 이제 학자들 간에 그 뭐 늘 논쟁을 하는데 그 육체 부활과 관련돼서 마태복음에 꼭 그 육체 부활을 지지하는 학자들을 괴롭히는 구절이 거기 이제 27장에 다들 읽어보셨을 거예요. 그 잠자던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던 순간에 그 잠자던 성도들의 수많은 성도들의 몸이 살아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났다 하더라 하는 이야기가 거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런데 여러분 그 뭐예요? 그냥 이미지를 상상해 보세요. 갑자기 예수님이 딱 숨을 거두시는 순간 저 예루살렘 공동묘지에 사람들이 막 그 무덤을 파헤치고 막 튀어나와가지고 성에 <laughs> 들어오면 사실 무슨 좀비 영화 같은 그런 <laughs> 상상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실제 사건이라면은 뭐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언젠가 다시 죽었을까요? 그죠? 이 사람들이 만약에 100년 전에 죽은 사람이면 자기 후손들이랑 같이 살다가 <laughs> 또 다시 죽었을까요? 뭐 이런 상상을 해보면 좀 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그 의로운 자들의 부활이라는 그 구약 후반에 나오는 뭐 에스겔서라든지 이런 묵시문학에 나오는 하나님의 회복의 때가 시작되었다라는 마태의 신호죠. 이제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고 그 징조로 이 잠자던 자들이, 의로운 성도들이 부활했다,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그 예언이 성취되었다라는 이야기지 어떤 문자적인 그런 기이한 사건에 관한 이야기는 결코 아니라는 것. 그리고 그런 면에서 이 부활과 수난 이야기, 마태복음 후반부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다 그런 어떤 그 의미를 찾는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 어떤 역사성이라든지 실제 일어난 사건이냐 같은 논의가 사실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부활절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스퐁이 하는데요. 이 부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스퐁은 바울과 사복음서에 나온 부활에 관한 서술들을 쭉 나열하고 비교합니다. 바울은 이제 바울이 그 고린도 전서인가 거기서 부활에 대해서 쭉 설명하는 장이 있는데 이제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바울이 어떤 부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지 좀 애매해지는 부분이 있지만, 바울이 분명히 말할 때 살과 피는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다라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또 바울 자체는 결코 육체적으로 부활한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바울이 활동을 시작한 거는 50년대이기 때문에 이미 예수님은 누가복음에 의하면 승천하고 없던 시절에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은 어떤 육체 부활의 의미가 아니라 이제 자기가 어떤 부활을 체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과 현존을 강력하게 체험한 어떤 사건이 있었던 것이지 자기 자체도 육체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은 결코 아니었다라고 뭐 저는 그렇게 보는데, 어떤 사람들은 바울의 구절들을 가지고 또 육체 부활의 증거 구절로 삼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런 바울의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복음서마다 부활의 이야기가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는데, 사실 수난 이제 십자가 사건 이야기는 디테일이 다르지만 큰 틀에서 비슷한 것들이 몇 가지, 아주 중요한 것들은 다 마찬가지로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요. 어쨌든 십자가에 달렸다, 안 달렸다고 하는 부분들은 없죠. 그죠? 복음서에서 다 동일하게 십자가에 달렸고 죽으셨다라는 것까지 다 동일한데, 부활 이야기는 부활한 예수님이 어떻게 어디서 누구를 만나셨는지가 다 다릅니다. 복음서에 거의 일치점을 찾기가 어렵고, 그냥 무덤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 처음에 여자들이 무덤을 찾아갔다라는 것 외에는 뭐 예수님이 다시 등장하신 장소도 다르고 누구에게 나타나셨는지 다르고 몇 번 나타나셨는지도 다르고 다 다르죠. 누가복음에는 엠마오 도상의 제자들에게 나타나고 가서 예루살렘으로 가 있어라 이러고, 마태복음에는 갈릴리로 가 있어라 그러고, 마가복음에는 원래 짧은 결말대로라면은 안 나오고, 요한복음에는 이제 그 막달라 마리아한테 한번 나타나시고 도마가 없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도마가 있을 때 한번 더 나타나시고, 그리고 나서 21장에 가서 에필로그에 가서 또 물고기 먹이면서 내 양을 먹여라 뭐 이거 바닷가에서 막 요한이랑 베드로 수영하는 얘기 나오고, 그러니까 전혀 다 다른 식으로 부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다양한 증언이 있는 것은 부활은 어떤 실질적인 실제 사건이라기보다는 아주 강력한 경험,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 체험, 예수님이 결코 죽지 않으셨다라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있다라는 어떤 강력한 체험들이 다양하게 그 복음서에 기록된 것이 아닐까, 저는 그냥 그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누가에는 승천 이야기도 나오면서 이제 이야기가 마무리되는데, 승천 또한 또 원래는 이제 누가가 승천을 기록한 맥락들이 또 있죠. 그 이야기의 배후에는 부활 체험이라고 부를 수 있는 무언가가 존재하는 것은 확실하죠. 어떤 그 이제 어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부활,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도망갔다가 어떤 부활 체험이라는 것 때문에 다들 확 변해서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나서 전도하고 복음 증거하면서 초대 기독교가 부흥했다라고 말하는 설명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그렇다기보다는 어떤 믿음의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다라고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활 때문에 갑자기 바뀌었다라기보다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한 사람들이 부활 신앙이라는 것으로 그것을 표현한 것이다라고 보는 편이 저는 좀 더 제 기준에서는, 제 스스로는 그게 더 납득이 가는 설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그 혼란스럽고 다양한 부활 이야기들을 이제 스퐁이 설명을 하면서 거기에는 이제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가치와 의미를 예수님의 삶에서 발견한 사람들이 체험하는 그러한 강력한 경험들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 이렇게 스퐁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가 이 마태복음의 그 이야기들을 정리하는 게 이제 맨 마지막 장에 나옵니다. 이제 이 그 스퐁의 책들은 전반적으로 아주 전문 학술적인 책이라기보다는 약간 그 지적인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책이라고 보는 게 제일 좋고, 지적인 관심이 있는 신학과 좀 더 깊은 뭐라 그럴까요? 신앙의 길을 걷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어떤 그런 정도의 책이라고, 자기 스스로도 회중석에 앉아있는 그 대중들을 위해서 책을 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스퐁이 아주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 나름대로의 깊은 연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한 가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아쉬운 것은 세밀한 주석이라든지 그런 비유들을 다 설명해 주는 내용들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냥 그런 맥락을 설명하고 자기의 어떤 신앙 고백적인 이야기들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 스퐁 자체가 갖고 있는 주 목적이 그런 문자주의, 그리고 문자주의에서 비롯된 교회 안의 폭력, 차별, 그리고 아주 그 뭐라고 그럴까요? 요즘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겪고 있는 것 같은 일부 몰지각한 그런 폭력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이기적인 기독교의 모습들을 타파하기 위해서 이 문자주의를 먼저 걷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급선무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런 책을 쓴 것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유대인들의 회당 예배력의 패턴을 이해하면서 마태복음을 읽으면 그 마태복음의 전체 이야기가 문자적인 틀을 벗어나서 우리에게 그 상징과 은유를 드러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스퐁의 주장이고 제안입니다. 조금 복잡한 이론이고, 저도 사실은 이 회당 예배력의 흐름을 제 머릿속에 다 그림처럼 담아놓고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좀 횡설수설한 부분들도 있지만, 아마 그 책을 즐겨 읽으시고 저보다 좀 이해력이 좋으시고 그렇게 또 평소에 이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해 보신 분들은 책을 읽으면서 어느 정도 더 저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또 이런 스퐁의 그 주장 또한 이제 다양한 이론들 중에 하나죠. 마태복음을 읽는 다양한 방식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일 무서운 게 책 한 권만 읽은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스퐁 책에 읽어보니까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래더라. 그러면서 딱 그것만이 정답인 것처럼 생각하면 그것 또한 또 다른 문자주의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걸 통해서 마태복음을 읽었을 때 어떤 유용한 의미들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또 풍성하게 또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의미들을 찾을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또 다른 책을 통해서 또 다른 관점들, 또 유익한 정보들을, 지식들을 또 찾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마치겠습니다.